안녕하세요. 마음공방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불안 그리고 쓸데없는 걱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제가 간단하게 그 투쟁 도피 반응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 투쟁 도피 반응은 우리 막 선사시대 이때를 생각해 봤을 때 내 눈앞에 갑자기 맹수나 적이 나타나면 내가 딱 사이즈를 보고 얘를 맞서 싸워서 이길 것인지 아니면 빨리 튈 것인지 이거를 고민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신체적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당장에 내가 저 맹수와 싸우던 아니면 도망가던 어쨌든 있는 힘을 다해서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총동원이 되면서 내 신체적인 반응이 일어나는 것들이 투쟁 도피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자율신경계 중에서도 교감신경계, 우리를 각성시키는 신경계가 활성화가 돼요. 뭐 동공이 커진다든지 아니면 땀이 난다든지 소름이 끼친다든지 심장은 두근두근 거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막 근육에 힘이 딱 들어가고 긴장이 돼서 평소에는 내가 이렇게 빨리 달리거나 이렇게 세게 힘을 주지 못했을 텐데 굉장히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순간적인 신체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보통 과거에는 맹수 이런 것들이 적이었다면 현대사회에서는 스트레스가 우리의 크나큰 적이자 우리 인생의 맹수 같은 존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맹수는 한번 지나가면 끝인데 스트레스는 우리의 인생에 계속 끊임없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순간적으로 에너지를 총동원해가지고 대처하고 그 다음에 다시 몸을 이완시켜야 되는데 스트레스처럼 만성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상황에서도 우리 몸에 있는 자율신경계가 계속 준비를 하고 있다면 몸이 굉장히 힘들고 지치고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목이 뻐근하다든지 아니면 맨날 배가 아프다든지 머리가 아프다든지 소화가 안 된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투쟁 도피 반응이 잠깐 동안의 에너지를 총동원해야 되는데 계속 만성적으로 지속이 되면서 우리의 몸에 있는 에너지를 너무 많이 갉아먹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몸이 너무 긴장되고 각성되어 있을 때 이 반응을 약간 이완시켜 줄 수 있는 근육 이완 운동을 함께 해보려고 해요. 제가 걱정과 관련된 심리학 책을 한 권 봤는데 이 책에서 걱정을 너무 많이 하고 몸이 긴장되어 있을 때 이 근육의 긴장을 푸는 그런 훈련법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가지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한번 이렇게 쭉 연습을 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그 부분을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이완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편하게 앉아주시고요. 그렇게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제 목소리가 들리도록, 영상을 보실 필요는 없어요. 제 목소리가 들리도록 그렇게 휴대폰 혹은 노트북을 거치해 놓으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앉아서 제 지시문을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등받이가 있는 편안한 의자를 준비하여 양발이 바닥에 닿도록 앉는다. 발끝은 천장을 향하도록 뻗으며 양 무릎은 서로를 향해 밀듯이 힘을 준다. 종아리의 앞쪽 근육과 허벅지의 안쪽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느껴본다. 잠시 호흡을 멈춰다가 서서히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두 무릎과 발끝이 원상태로 돌아오도록 한다. 마음속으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한다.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뒤꿈치를 바닥에서 떼고 동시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린다. 다리의 뒷부분과 엉덩이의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확인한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해서 생각한다. 다리의 근육을 이완시킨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옆구리에 붙인 채 주먹을 쥔다. 팔꿈치를 구부려 주먹을 어깨 쪽으로 잡아당긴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올리고 호흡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잠시 멈춘다. 다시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를 아래로 내리고 주먹을 편다. 마음속으로는 계속해서 버리자 버리자 하고 생각해야 한다. 이게 바로 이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방법인데요. 방송에서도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제가 이 책을 보고 정말 신기하게 그날 자가 면역 질환을 앓는 그런 만성 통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통증을 해소하는 방법으로 이 훈련을 알려주더라고요. 한 번만 해도 이 몸에 있는 긴장이 약간 풀리는 걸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 번 반복을 하면 굉장히 편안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의 마지막에 쭉 반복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발끝은 천장을 향하도록 뻗으며 양 무릎은 서로를 향해 밀듯이 힘을 준다. 종아리 앞쪽 근육과 허벅지의 안쪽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느껴본다. 잠시 호흡을 멈춰다가 서서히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두 무릎과 발끝이 원상태로 돌아오도록 한다. 마음속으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한다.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뒤꿈치를 바닥에서 떼고 동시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린다. 다리의 뒷부분과 엉덩이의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확인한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해서 생각한다. 다리의 근육을 이완시킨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옆구리에 붙인 채 주먹을 쥔다. 팔꿈치를 구부려 주먹을 어깨 쪽으로 잡아당긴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올리고 호흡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잠시 멈춘다. 다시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를 아래로 내리고 주먹을 편다. 마음속으로는 계속해서 버리자 버리자 하고 생각해야 한다. 발끝은 천장을 향하도록 뻗으며 양 무릎은 서로를 향해 밀듯이 힘을 준다. 종아리 앞쪽 근육과 허벅지의 안쪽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느껴본다. 잠시 호흡을 멈춰다가 서서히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두 무릎과 발끝이 원상태로 돌아오도록 한다. 마음속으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한다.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뒤꿈치를 바닥에서 떼고 동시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린다. 다리의 뒷부분과 엉덩이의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확인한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해서 생각한다. 다리의 근육을 이완시킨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옆구리에 붙인 채 주먹을 쥔다. 팔꿈치를 구부려 주먹을 어깨 쪽으로 잡아당긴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올리고 호흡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잠시 멈춘다. 다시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를 아래로 내리고 주먹을 편다. 마음속으로는 계속해서 버리자 버리자 하고 생각해야 한다. 발끝은 천장을 향하도록 뻗으며 양 무릎은 서로를 향해 밀듯이 힘을 준다. 종아리의 앞쪽 근육과 허벅지의 안쪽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느껴본다. 잠시 호흡을 멈춰다가 서서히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두 무릎과 발끝이 원상태로 돌아오도록 한다. 마음속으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한다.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뒤꿈치를 바닥에서 떼고 동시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린다. 다리의 뒷부분과 엉덩이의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확인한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해서 생각한다. 다리의 근육을 이완시킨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옆구리에 붙인 채 주먹을 쥔다. 팔꿈치를 구부려 주먹을 어깨 쪽으로 잡아당긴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올리고 호흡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잠시 멈춘다. 다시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를 아래로 내리고 주먹을 편다. 마음속으로는 계속해서 버리자 버리자 하고 생각해야 한다. 발끝은 천장을 향하도록 뻗으며 양 무릎은 서로를 향해 밀듯이 힘을 준다. 종아리의 앞쪽 근육과 허벅지의 안쪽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느껴본다. 잠시 호흡을 멈춰다가 서서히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두 무릎과 발끝이 원상태로 돌아오도록 한다. 마음속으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한다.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뒤꿈치를 바닥에서 떼고 동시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린다. 다리의 뒷부분과 엉덩이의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확인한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해서 생각한다. 다리의 근육을 이완시킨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옆구리에 붙인 채 주먹을 쥔다. 팔꿈치를 구부려 주먹을 어깨 쪽으로 잡아당긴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올리고 호흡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잠시 멈춘다. 다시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를 아래로 내리고 주먹을 편다. 마음속으로는 계속해서 버리자 버리자 하고 생각해야 한다. 발끝은 천장을 향하도록 뻗으며 양 무릎은 서로를 향해 밀듯이 힘을 준다. 종아리의 앞쪽 근육과 허벅지의 안쪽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느껴본다. 잠시 호흡을 멈춰다가 서서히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두 무릎과 발끝이 원상태로 돌아오도록 한다. 마음속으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한다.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뒤꿈치를 바닥에서 떼고 동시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린다. 다리의 뒷부분과 엉덩이의 근육이 팽팽해지는 것을 확인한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버리자 버리자를 반복해서 생각한다. 다리의 근육을 이완시킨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옆구리에 붙인 채 주먹을 쥔다. 팔꿈치를 구부려 주먹을 어깨 쪽으로 잡아당긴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올리고 호흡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잠시 멈춘다. 다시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를 아래로 내리고 주먹을 편다. 마음속으로는 계속해서 버리자 버리자 하고 생각해야 한다.